코튼 데일리 에코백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슬코 57개를 잡아서 도안을 보면 원통형으로 뜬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도안을 보시면 실을 잡고 사슬을 57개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하나, 오십둘, 오십셋, 오십넷, 오십다섯, 오십여섯, 오십일곱, 57개를 뜬 다음 기둥코를 하나 세우고 뒤집어서 여기 보시면 뒷산이 있거든요. 기둥코 세운 코 옆에 뒷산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래서 짧은뜨기도 사슬 개수에 맞춰서 쭉 떠주신 다음, 이렇게 쭉 뜨신 다음 도안을 보시고 57코 뜨시고 짧은뜨기 뜨고 그 다음 짧은뜨기 하나 가운데 더 뜨고 그 코에 또 뒤 돌아서 짧은뜨기 57코에 총 3개가 되는 거예요. 모서리 부분 3개가 되고 다시 56코 되는 부분에 짧은뜨기 뜨고, 그래서 쭉 가서 마지막 부분에도 첫 코에 3개가 걸릴 수 있도록 짧은뜨기가 그렇게 해주시면은 사슬 잡고 그 다음에 첫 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원형뜨기가 되는 거예요. 끝까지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코 짧은뜨기 뜨고 가운데 하나 더 뜨고 기둥코에 빼뜨기를 하는 건데요. 기둥코에 빼뜨기를 한 다음 이렇게 보시면 빼뜨기 한 다음 사슬 하나 올리고 기둥 사슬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짧은뜨기에 여기 보시면 이 표시가 짧은뜨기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세 개가 들어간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기 첫 코 짧은뜨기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그 다음에 다시 그 코에 짧은뜨기 하나, 이 모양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 짧은뜨기 한 칸 지나서 다음 번째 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또 한 칸 지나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다시 한 칸 지나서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이런 방법으로 지금 모양이 나오죠? 이런 모양으로 지금 2단을 뜨시고 쭉 원통형으로 돌아가면서 떠서 여기서 시작되는 부분에서 빼뜨기 할 건데 다시 설명드릴게요.